오늘 역대하 32장 24절부터 33절에 나타난 말씀은 우리가 열왕기하 20장에 나타난 말씀의 내용입니다. 이사야서는 38장과 39장 두 장에 나타나는 말씀을 짧게 그냥 간단하게 지금 여기에서 이렇게 말씀을 해주고 있는 말씀이죠. 앗수르 왕이 이스라엘에 왔다가 그가 마침내 물러가고 그 아들에게 죽음을 당하고 모든 전쟁은 끝납니다. 이 전쟁이 끝나고 얼마의 시간이 지났을지는 우리가 계산적으로 따져보면 사실은 얼마의 시간이 지나지 않은 것으로 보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역사적으로 기록에서 볼 때에 이 앗수르 왕이 죽었을 때가 왔다가 돌아가서 죽었을 때가 701년으로 보는 그러한 역사적 관점이거든요. 그런데 이스라엘의 역사와는 조금 다른, 그래서 지금 15년의 생명을 연장받은 것으로 생각하면 이때가 왕이 병이 들었다가 15년 연장을 받았기 때문에 697년, 그렇게 되면 한 2, 3년의 간격이 벌어지는 그런 차이는 생깁니다. 그러나 호세아 3년에 히스기야가 왕이 되고, 그리고 나서 호세아 7년이 되는 4년, 히스기야 4년이 되는 거죠. 그때 살만네셀이 올라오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그 이후에 호세아 9년에 722년에 그때 히스기야는 7년이 되는 거죠. 호세아 9년, 히스기야는 7년. 그때에 이스라엘은, 북왕국 이스라엘은 멸망을 당하게 되는 거거든요. 이러한 계산들을 우리가 연대적인 이스라엘 계산적으로 우리가 계산을 해서 계산을 보면 우리는 이 시기가 사실은 오래되지 않은 그런 시기라는 것을 우리는 쉽게 알게 됩니다. 결국엔 15년의 생명을 연장받은 히스기야, 그러면 그 앞에 29년을 했기 때문에 한 10년 동안은 히스기야도 고난을 많이 겪는 시간들이 있었던 거죠, 히스기야에게는. 그런데 오늘 성경 본문에 나타난 말씀에 특별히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은 24절 말씀 보면 그때의 히스기야가 병들어 죽게 되었으므로 여호와께 기도하며 여호와께서 그에게 대답하시고 또 이적을 보이셨으나, 오늘 성경을 보면 이적을 보이셨으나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말씀을 보면 히스기야가 병이 들죠. 병이 들어서 이사야 선지자가 와서 이야기하기를 당신 죽고 살지 못할 겁니다. 그러니까 유언을 하십시오. 이렇게 이야기했더니 히스기야가 하나님 앞에 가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를 내가 하나님 앞에 행한 일들 기억해 주십시오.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눈물과 통곡으로 기도를 할 때 하나님께서 내 생명을 15년 연장시켜 주겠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신 거죠. 이렇게 하나님께서 기도할 때에 히스기야에게 기도에 응답해 주셨다는 거죠. 성경에 나타난 많은 말씀들 가운데 기도에 대한 기본적인 것은 그렇습니다. 기도에 대한 기본적인 것은 하나님께서 왜 이사야 선지자에게 히스기야에게 가서 굳이 너 죽고 살지 못할 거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게 하셨을까? 바로 그 문제죠. 그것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히스기야가 기도하기를 하나님 원하신 거예요. 우리의 삶에 닥치는 모든 문제들에 대해서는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행하시려고 하시는 일들보다도 그러한 일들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도를 요청하는 일들이거든. 너 기도해라. 너 기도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는 거죠. 니느웨가 멸망하는 일에 대해서도 하나님께서 너 기도해야 된다. 그래서 니느웨를 살리시는 거고, 소돔 고모라 성이 멸망할 때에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셔서 기도하게 하시는 거고, 그러니까 우리의 삶에 일어난 모든 일들에 대해서 우리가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어야 되는 개념은 뭐냐면, 하나님이 이걸 나에게 왜 알게 하실까, 깨닫게 하실까, 이렇게 생각할 때, 아, 이제 난 죽었구나, 이렇게 생각할 일인가, 아니면은 하나님이 나에게 기도하기를 원하시는 일인가, 이 문제란 말이죠. 그러니까 이러한 모든 일들은 육신의 질병의 문제든지 경제의 문제든지 가정 불화의 문제든지 모든 어떤 일들을 만날 때에 우리가 가장 먼저 접근해야 되는 방식은 뭐냐면, 하나님이 나에게 무엇을 요청하시는가? 우리로 하여금 깨닫고 돌이켜서 무엇을 요청한다 하실지라도 가장 먼저 우리에게 요청하시는 것은 기도예요. 하나님께서 기도하기를 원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삶에 만나는 모든 일들을 통해서 우리가 먼저 마음 가운데 가져야 되는 것은, 아, 기도하라고 그러시는구나. 기도해야 되겠다. 이 생각부터 해야 되는 거야. 그런데 그것을 깨달으면 복이 있는 거지만, 그것을 깨닫지 못하면 그런 일들 만나기 때문에 더 바쁘고 분주해지면 그냥 가는 거예요. 그냥.
그런데 그러한 일들을 만날 때, 아, 하나님이 기도하게 하시는구나, 기도를 원하시는구나. 하나님이 기도를 원하신다는 이야기는 무슨 얘기냐? 하나님이 기도를 원하신다는 것은 하나님은 이미 응답을 예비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응답을 예비하시고 계신다는 것은 성경은 간단하게 설명합니다. 하나님은 악인이 죽는 것도 기뻐하지 않는다. 하나님의 뜻은 언제나 선한 곳에 있다. 우리를 망하게 하거나 우리를 어떻게 하려고 하나님의 뜻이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뜻은 항상 선한 곳에 하나님의 뜻이 있다는 거야. 하나님이 우리를 망하게 하기 위해서 어떤 사건이나 어떤 일들을 만들어내신 것보다도 하나님께서는 이미 기도의 응답을 이미 가지고 있었어요. 그리고 우리에게 기도를 요청하시는 거죠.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만나서 소돔 고모라 성의 이야기를 할 때에 하나님은 이미 그 마음속에는 무엇을 가지고 있습니까? 소돔 고모라 성을 용서할 마음을 가지고 계셨던 거예요. 하나님은. 니느웨에 요나를 보내실 때에 이미 하나님의 마음은 니느웨를 용서할 마음을 가지고 계셨던 거예요. 오늘 히스기야에게 하나님께서 이사야를 통해서 너 죽고 살지 못할 거야 이렇게 말씀하셔도 하나님은 이미 그를 살릴 마음을 가지고 계셨던 거예요. 그러니까 히스기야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이사야가 성을 채 빠져나가기도 전에 하나님께서 너 돌아가서 히스기야에게 죽지 않고 살 거라고 얘기해라. 응답이 그렇게 빨리 옵니다. 다니엘서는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다니엘서에는 이 다니엘이 기도하기 시작할 즈음에 이미 하나님께서 응답을 보내셨다고 성경은 말씀하잖아요. 응답이 보냈는데 내가 지금 응답을 가지고 왔는데 내가 하늘의 악한 것들과 싸우느라고 이제 왔다. 성경은 그렇게 표현하거든요. 그러니까 이미 하나님은 이미 응답을 가지고 계신 거예요. 응답을 가지고 계시고 기도하기를 요청하시는 거고. 히스기야는 지금 이사야의 말을 듣고 기도하기 시작한 거예요. 우리의 삶에도 마찬가지죠. 그것을 성경은 간단하게 성경은 말씀해요. 그것은 뭐냐? 여호와께서 그에게 대답하시고, 하나님께서 그에게 대답하셨다, 응답하셨다. 성경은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을 해주고 있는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응답을 하셔요. 왜? 하나님께서 응답을 이미 가지고 계시니까, 준비를 하고 계셨던 거니까 하나님은 이미 우리에게 응답하셔요. 그런데 그 중에서 중요한 것이 뭐냐면, 그러면 왜 하나님이 굳이 그 일을 만들어내실까? 거기는 하나님의 뜻이 있다는 거죠. 우리에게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기를 하나님 원하신다는 거죠. 하나님의 뜻을.
그런데 성경을 해석하는 방식은 두 가지 해석을 늘 하게 되는데, 오늘 성경 본문에 나타난 이 말씀을 해석을 할 때에 히스기야가 교만했기 때문에 병이 나았을 때에, 바벨론에서 사람들이 왔을 때에 왕궁의 모든 보물을 자랑하죠. 그런데 무엇라고 성경에 말씀합니까? 오늘 성경에 나타난 말씀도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뒤에 나타나는 말씀을 보니까 31절 말씀에 그러나 바벨론 방백들이 히스기야에게 사신을 보내어 그 땅에서 나타난 이적을 물을 때에 하나님이 히스기야를 떠나시고 그 심중에 있는 것을 다 알고자 하사 시험하셨더라. 열왕기서나 이사야서에 나타난 말씀은 히스기야의 마음이 교만해져서 왕국의 모든 보물을 자랑하게 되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히스기야에게 말씀하십니다. 네가 하나님 자랑하지 않고 마음이 교만해져서 내 왕궁에 있는 보물을 자랑했으니까 왕궁에 있는 보물이 다 바벨론으로 옮겨갈 거야. 그런데 네 시대에는 그런 일이 일어나지는 않을 거야. 이렇게 얘기하시거든요. 그런데 오늘 성경 본문에 나타난 말씀을 보면 조금 의아스럽게 말씀을 나타납니다. 이것을 오늘 말씀은 뭐라고 되어 있냐면 하나님이 히스기야를 떠나시고 그의 심중에 있는 것을 다 알고자 해서 시험하셨다. 하나님이 굳이 떠나셨다. 히스기야를 떠나셨다. 그래서 히스기야를 시험하셨다. 이 말은 어떤 것과 같은 거냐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너 아들 이삭 바쳐라. 그러면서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내가 이제야 내가 나를 사랑하는 줄 알겠다. 이렇게 말씀하시거든요. 그런데 이 말씀을 해석하는 또 해석의 방법은 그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열왕기나 이사야서와 다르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여기 그러나 31절 말씀에 보면 그러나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 그러나를 그러나라고 보는 것보다도 그래서 이렇게 보는 것이 좋다. 이렇게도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그러나 하고 그래서라고 하는 말은 서로 다르죠. 그래서 어떻게 해서 하나님께서 히스기야를 떠나셨어요. 그래서 떠나셨어요. 떠나셔서 히스기야의 마음을 떠보신 거죠. 그랬더니 히스기야의 마음이 하나님에게 집중된 것이 아니라 히스기야의 마음이 어떻게 됐습니까? 교만해진 거죠. 히스기야의 마음이 교만해서 하나님을 자랑해야 될 때 하나님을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자기의 건강해진 것, 자기가 무슨 한마디로 능력이 있어서 건강해지기라도 한 것처럼 그렇게 자기 건강을 자랑하고 병 나은 거 자랑하고 왕궁에 있는 보물을 자랑하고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것을 그러나라고 보는 게 아니라 그래서라고 볼 때에 성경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그래서 히스기야는 15년 동안 겸손하게 살 수밖에 없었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래서 왕국의 보물들이 다 바벨론으로 옮겨갔다, 이렇게 보는 것보다도 오히려 교만 떨었어요. 히스기야가 교만을 떨었는데 이사야 선지자가 와가지고, 그래, 너 하나님이 지켜보니까 하나님이 너 그냥 내버려두고 네 마음 그냥 안 지키고 너 가만히 어떻게 하나 지켜보니까 그래, 너도 별수 없더라. 너도 별수 없이 하나님 의지하고 막 종교개혁하고 막 이렇게 막 네가 엄청나게 뭐 하고 막 하나님 의지하고 그래서 바벨론에 그러한 사람들이 왔을 때에 네가 하는 것을 보니까 너 역시 너도 교만한 놈이야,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랬더니 히스기야가 정신이 번쩍 들은 거예요. 그것을 성경에 나타난 말씀을 보면 26절 말씀에 히스기야가 마음의 교만함을 뉘우치고 예루살렘 주민들도 그와 같이 하였으므로 여호와의 진노가 히스기야의 생전에는 그들에게 내리지 아니하니라. 더 쉽게 말씀을 드리면 실패를 성공으로 끌어올린 사람이 누구냐면 히스기야예요. 어떤 사람은 실패를 멸망으로 끌고 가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실패를 디딤돌 삼아서 그것을 다시 끌어올리는 사람이 있는데, 히스기야는 누구냐? 히스기야는 자기 교만 때문에 실패한 그 일을 하나님 앞에 교만함을 회개하고, 자기만 회개한 것이 아니라 온 유다의 예루살렘들이 전부 다 같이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다시 감사하고, 그들이 예루살렘 주민들도 그와 같이 하였더라 이렇게 말하는 것처럼 주민들도 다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행하도록 만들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문제는 항상 지금 내가 어떤 걸 만났느냐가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 너 죽을 거야 이렇게 이야기해도 내가 죽게 생긴 이 상황, 이것을 기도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기도로 만드는 사람이 있고 기도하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너 죽을 거야 그러니까 어차피 죽을 거 그럴 사람도 있고, 하나님께서 너 교만 떨었지, 너 교만 떨었으니까 바벨론의 모든 재물 다 옮겨갈 거야 이렇게 이야기할 때에 아유 망했네, 그거 어떡하겠어? 하나님이 교만 떨어 다 바벨론 옮겨가겠다는데. 그렇게 받아들일 사람도 있고, 그것을 하나님 앞에 하나님 제가 교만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그 교만을 내려놓고 평생 남은 15년을 살아가는 날 동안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사는 사람도 있고 그런 거지. 결국 우리는 성경에 나타난 말씀처럼 그러나 이것을 그래서 이렇게 우리의 삶을 바꿀 수 있는 건지 바로 이 문제란 말이죠. 그게 인생은 그렇게 만만치가 않습니다. 산을 올라가는 사람이 산을 올라갈 때 그냥 평지를 걷는 것처럼 생각하고 산을 올라가면 그 사람은 큰 오산입니다. 산을 다 올라가지 못할 거예요. 원래 산을 올라가는 일은 힘들 거다 생각을 하고 산을 올라가는 사람은 그래도 힘든 거니까 산을 올라가서 정상에 올라설 거예요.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하나님 믿고 의지하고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내 인생이 뭐 여기 성경에 나타난 말씀처럼 형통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그 말씀대로 그냥 형통, 아무 일도 없이 그냥 형통하게 그냥 지나가는 우리의 인생인가? 그렇지 않아요. 히스기야의 삶에도 그렇게 형통했다고 얘기해도 고난을 당해서 심지어는 성전 기둥에 금을 다 껍데기 뺏겨가지고 다 갖다 바쳐야 되는 상황들도 만나요. 그래도 성경은 히스기야의 삶에 하나님께서 형통하게 하셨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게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삶에 만나는 일들 때문에 나 하나님을 믿는데 난 왜 이런 일 만나나? 하나님을 만나는데 히스기야처럼 난 왜 병드나? 이런 거에 빠질 일이 아니에요. 거기 빠질 일이 아니라 어떤 일을 만나거든 앗수르 사람이 공격해오는 일을 만나고 어떤 일들을 만날 때 아, 하나님 기도하게 하시는구나. 기도해야 된다. 그리고 기도해야 되는 일을 만드는 것이 중요한 거죠.
어떤 일이 실패를 만나서도 실패를 통해서 아, 하나님이 나를 다시 세우려고 하시는 거구나. 그리고 하나님 앞에 다시 자신을 세우는 게 중요한 거죠. 그게. 그래서 어제도 중보기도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렸지만 중보기도도 그래요. 누군가를 위해서 기도할 때에 요즘 종종 개념 없는 엄마들 많아요. 아이가 차를 긁어요. 그러면 아이를 데리고 차주에게 가면서 뭐라고 얘기해야 됩니까? 우리 애가 잘못한 겁니다. 제가 변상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그게 먼저지. 요즘 개념 없는 엄마들 우리 애한테 소리 질렀다면서요. 그래 우리 애가 놀랐는데 사과하세요. 이게 개념 없는 거거든요. 진짜. 근데 기도를 그렇게 한다니까요. 하나님 앞에 진짜 개념 없이 기도를 해요. 자녀들에게는 어떤 문제가 생기면 하나님 죄송합니다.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그거부터 얘기를 해야지. 하나님 고쳐주세요. 이거 개념 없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 이번엔 꼭 합격하게 해주세요. 너무 개념 없는 거 아니에요? 많은 사람들이 기도를 할 때 꼭 개념 없는 엄마들처럼, 개념 없는 사람들처럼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할 때 개념이 없어. 개념이. 응? 그러나 믿음의 사람들이 가지고 있어야 되는 게 뭐냐? 그거는 아, 하나님 기도하기를 원하시는구나. 우리 아이를 위해서, 가정을 위해서, 우리 경제적 문제 위해서 하나님 기도하기 원하시는구나. 그러면 하나님의 뜻은 뭘까? 하나님의 뜻에 비춰보니까 저희가 잘못한 겁니다. 저희가 잘못 살았습니다. 우리 아이가 잘못 살았습니다. 잘못 행했습니다. 하나님 그러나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세요. 이게 바로 기도란 말이에요. 그렇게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가 뭐냐? 이미 하나님은 응답을 예비하고 계신 거거든요. 응답을 예비하고 계신 하나님께서 응답을 주시는 거예요. 그게. 오늘 주시는 이런 말씀들을 또 우리가 보면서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우리를 어떻게 세워야 되는가, 다시 우리를 잘 살필 수 있는 그런 삶의 은혜로 또 기도자로 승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다하여 주셔서 저희들로 하여금 하나님 앞에 우리를 바르게 세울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때때로 어려운 일들 만납니다. 앗수르가 공격을 해오고 육신의 병이 들고 때로는 실패를 만나고 이러한 일들을 만날 때에도 하나님 우리가 분명해지는 것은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되는 때인 줄 알고 기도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도를 요구하시는 것을 깨닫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기를 이미 준비하신 그 하나님을 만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그래서 사랑하는 성도들이 히스기야처럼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기도하고 기도의 응답의 역사들을 일어나게 해주시고 때때로 실패할지라도 우리의 실패가 그래서 히스기야가 15년 동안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행하며 살던 것처럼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앞에 겸손하며 살게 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행할 수 있는 삶이 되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과 성도들의 가정에 은혜 베푸셔서 특별히 새벽에 기도하기를 요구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러 왔사오니 기도할 때에 응답을 예비하신 하나님께서 기도에 응답해 주셔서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 되심을 볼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예물 드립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행하실 일을 기대하며 하나님 앞에 맡기고 기도하오니 하나님 도와주셔서 오늘 남해주 집사님 수술하는 일에도 주님 함께 해주시고 그런 모든 일들 속에 주님 행하시는 일들이 아름답게 나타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1000번째에도 은혜 베풀어 주셔서 믿음의 제물이 하나님 앞에 온전히 상달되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